안녕하십니까, 파이코인입니다. 어, 지난, 지난 주말까지 하루에 하나씩 동영상을 업로드 하였는데 주말에 제가 계속 바빠서 지난 삼 일간 업로드를 못하였습니다. 오늘은 어, 기술의 진보와 히엇대학, 히엇 경제학 교수의 꼰대적 사고에 대하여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인간은 어떤 환경에나 적응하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직립보행을 시작하면서부터 인류의 문명이 탄생했고 각각의 문명이 부딪히고 어우러져 인류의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위대한 도시를 창조하고 놀라운 문명을 건설했으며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 괄목할 업적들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인간의 어두운 본성을 드러내 전쟁과 차별, 빈곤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과 차별, 부의 양극화, 부동산의 양극화는 현재 진행 중입니다. 도구를 사용하고 동굴의 벽화를 그리기 시작한 역사 이전의 시대부터 무인 자동차와 에이아이가 생활을 바꾸어 놓은 현대까지 엄청난 기술의 발전과 지금도 기술의 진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이폰이라 불리는 혁신적인 폰 기능을 가진 컴퓨터가 나온 지 불과 십여 년 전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폰은 전화기가 아닙니다. 전화를 걸 수 있는 카메라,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전화가 되는 컴퓨터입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농업사회에서 본격적인 산업사회로 전환되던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불과 육십여 년 만에 세계 중심국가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농사를 지어 거기에서 나오는 쌀과 보리 등등 잡곡으로 연명하다가 흉년이라도 들면 많은 사람들이 보릿고개를 넘기지 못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시절에는 농사 경험이 많은 사람의 지혜가 필요한 시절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주 많고 다양한 직업들이 새롭게 생겨나기도 하고 로봇의 출현으로 하루아침에 직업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시대는 빠르게 급변 중인데 히엇대학교 대학 교수라는 타이틀을 달고 자기 자신의 전문 분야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감나라 배나라 하는 꼰대적 사고를 가진 교수가 있습니다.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과연 그 사람이 시대적 변화를 어느 정도 읽고 언론 인터뷰를 했는지 모르겠으나 파이코인의 지분 증명 방식이 에스씨피인지 피오에스인지 아주 기본 중 기본인 관련 분야 용어도 모르면서 버젓이 언론 인터뷰를 하는 배짱은 어디에서 나오는 무식한 자신감일까? 대학 교수면 나름 열심히, 정말 열심히 공부하여 석사 박사 과정을 밟으셨을 텐데 공부했던 그 모든 것이 미래의 어느 시점에도 통용이 되는 진리일까요? 저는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때로는 과거에 공부한 내용들이 맞기도 하지만 때로는 완전히 틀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꼰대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의 아집은 자기 자신만 옳다고 주장합니다. 아주 기초적인 내용도 모르면서 자기의 틀 속에서 세상의 변화를 판단하려 합니다. 박사라 해서 세상 모든 분야에 대해서 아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 부동산 시장에서 하락론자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제가 누군지 말을 안 해도 잘 아실 것입니다. 시연모씨. 그 사람으로 인해 손해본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조언을 받아들여 집을 사지 않은 사람들은 그 당시 상승장에서 소외되었고 지금은 벼락거지가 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라고 해서 항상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히엇대학 경제학 교수 중 어느 분은 비트코인에 대해 부정적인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십 년 전 유에스달러 백 불로 살 수 있는 물건들과 지금의 유에스달러 백 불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을 비교해보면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일어났습니다. 이십 년 전과 비교하면 더욱 더 큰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국민들 중 대부분이 월급 생활자인데 과연 월급은 얼마나 올랐습니까? 월급을 받아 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은 최대 피해자입니다. 왜 비트코인이 나오게 되었으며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인지 중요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빼버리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업비트 코인 거래소에서 지금 현재 사천삼백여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최고점 대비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금본위제가 천구백칠십 년대 사라진 지가 불과 오십 년밖에 안 됩니다. 그전에는 금 일 온스에 유에스달러 삼십오 불이었습니다. 금 일 온스는 이십팔 점 삼오 그램입니다. 금 한 돈은 삼 점 칠오 그램이죠. 그러면 약 칠 점 오육 돈 정도 됩니다. 금 일 온스. 지금도 미국 달러는 셀 수도 없을 만큼 찍어내서 뿌려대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유에스 달러를 거의 무한대로 찍어내 뿌려대면 될수록 최대 피해자인 월급 받으시며 생활하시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아무 잘못도 없어요. 열심히 일해서 월급 받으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십 년 전 받던 월급에서 지금 얼마나 더 받고 계십니까? 내 월급이 오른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서 나도 모르는 사이 나의 월급은 쪼그라들어 있습니다. 받는 돈의 액수는 늘어나 있겠지만 십 년 전 아파트 가격과 지금의 아파트 가격을 비교해 보십시오. 십 년 전 땅값과 지금의 땅값을 비교해 보십시오. 과연 내 월급이 오른 것입니까? 내 월급이 깎인 것입니까? 받는 돈이 조금 더 늘어났다고 해서 그것이 오른 것입니까? 저희 생각은 아주 많이 깎였다입니다. 지금 현재 파이코인을 핸드폰으로 전기 소모도 없이, 핸드폰 배터리 소모도 없이, 아무 비용도 없이 하루에 한번 터치만 해주면 이십사 시간 동안 채굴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기술의 발전에 의한 것입니다. 이런 기술의 발전도 모르면서 개인정보 유출이 의심된다고 인터뷰한 교수님, 이루어지지도 않은, 발생할 가능성도 없는 어거지로 생떼 부리지 마십시오. 미래의 부를 거머쥘 사람들의 앞길을 막아 부동산계의 시옷 모시처럼 될까 심히 우려됩니다. 파이코인은 친환경적이고 일 인 일 계정 일 노드밖에 인정하지 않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채굴기를 사들여 채굴 공장을 차려서 코인을 싹쓸이하는 것을 막으면서 부의 집중화가 되지 않도록 아주 공정한 방식으로 채굴 중입니다. 지금 채굴 중이신 분들은 스물네 시간에 한 번씩 꼭 번개를 터치해 주십시오. 그래야지만 초대인과 초대받은 사람의 채굴량이 늘어납니다. 어떤 경로를 통해서 파이코인 채굴을 시작하셨던 나의 초대인과 나의 관계, 그리고 내가 초대한 사람과 나의 관계만 시간당 채굴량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며칠 전에 파이코인 개발자인 니콜라스 박사는 파이코인 채굴자가 천팔백만 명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채굴이 가능할 때 많이 많이 채굴해 놓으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파이코인 개발자인 니콜라스 박사님의 말을 더 신뢰합니다. 미안한 이야기지만 히엇대학, 히엇 경제학 교수님보다 니콜라스 박사님이 더 천재이고 미래에 발생할 부를 가져다 줄 분이라고 봅니다.
히읗 교수님이 니콜라스 박사님보다 더 똑똑했다면 스탠포드 대학에 있겠죠. 과거 박지성 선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걔가 나보다 공을 더 잘 쳤다면 맨유에 갔겠죠? 하면서 한 번씩 웃어주었습니다. 히읗 교수님, 당신은 미래에 대해서 얼마나 고민해 보셨습니까? 미래의 어느 시점에 일어날 변화에 대한 대안을 가지고 계십니까? 남을 비판하는 것은 쉽습니다. 남의 단점을 이야기하는 것 쉽습니다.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꼰대적 사고를 가지셨는지요. 지금 현재 파이코인을 채굴 중이지 않으신 분들은 무료로 아무 비용 없이 하루에 한 번 터치만 해주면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으니 왼쪽 화면에 나오는 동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꼭 채굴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시대적 패러다임이 변하는 시기에 시대적 변화를 알아채는 사람만이 새로운 부를 거머쥘 수가 있습니다. 아무 비용이 들지 않으니 꼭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